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3장 21절로 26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님, 스승, 친구, 연인, 부부, 직장 내 상사와 부하 등의 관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관계가 잘 유지되어야 나머지 삶도 잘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죠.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면 믿음의 형제 자매들의 삶 속에 여러 관계들도 잘 풀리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먼저 은혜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은혜란 고맙게 베풀어 주시는 신세나 혜택을 의미하는데요. 조금만 내 자신을 생각해 보시면 우리 모두는 은혜를 받은 자임이 확실합니다. 부모님이라는 육적 부모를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아서 어린아이에서 성인으로 성장한 것이기 때문이죠. 부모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임을 안다면 이 은혜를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과 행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는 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이란 사실을 인정해야 하겠습니다. 죄인이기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 은혜가 없이는 불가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의를 구체적으로 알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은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깨닫게 되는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에 내가 믿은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전적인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들어왔던 것이고요. 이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고 성령님의 역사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 안의 속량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속량은 몸값을 받고 죄인을 풀어 자유인이 되게 하는 의미인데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것입니다. 속전을 지불해 주신 예수님의 속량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은혜는 결국 하나님의 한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깨닫게 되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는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미칩니다. 그가 잘 배웠든 못 배웠든, 부자든 가난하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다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자에게는 동일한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음에 기인합니다. 화목제물 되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킴에 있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로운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제물을 다 태우는 제사가 아니라 드린 제물의 일부는 제사장의 몫이 되고요. 나머지는 3일 안에 다 먹어야 하는 것이죠. 이웃들과도 함께 나누어 먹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이 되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믿는 모든 자들에게 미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는 차별이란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대속으로 인해서 죄 없다고 법정에서 선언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요, 그가 누구이든 무엇을 했든 간에 그의 죄를 간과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차별 없는 은혜를 받은 자가 우리이기 때문에 받은 은혜를 갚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결론적으로 24절 이하의 주어는 바울도 아니고 로마교인 성도도 아닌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음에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누리지 못함을 우리는 코로나19 속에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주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 말할 수 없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웃과의 관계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사람과의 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웃과의 관계로 널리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